<laughs> 거리 허리 열심히 거리 조절이 좋아야 돼요. 이거 안 좋아요.
위아래 규혁아 위아래 위에 또.
지금 보시면 이렇게 째야 돼요. 한번 보세요. 플레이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위빙하는 건 좋은데 가드 올리고
규혁아 목에 힘주고 목에 힘주고. 그렇지. 액션 좋다 규혁이. 그렇지. 또 잽으로.
그냥 쭉 뻗으세요. 네. 그럼 간 보는 게 아니에요. 바로 좋아, 잘 들어왔어요.
레브렉 떨어지고.
이런 상황 오잖아요. 네. 차라리 세게 이렇게 탕탕탕 치지 말고 한 방 크게 세게 갈겨. 네, 그게 나아요. 이러면 선생님은 체력이 지치거든요. 예시를 보여드릴까요? 뭐.